지금부터라도 찍어볼게.
브이로그 찍으신대.
근데 나 오늘 사주 보고 왔잖아. 근데 유튜브로 성공 못한대. <laughs> 취미로 할게. 베스트. 아씨, 뭐 먹냐? 이게 뭐였지?
커스타드 슈크림 캔디.
커스타드 슈크림 캔디, 티라미수, 감동의 티라미수, 초코 가나슈 시켰습니다.
감동의 티라미수야.
커피 맛.
별로야? 너가 맛없다고 하는 건 내가 맛있을 수 있는 확률이 높아.
맞아.
쉬어? 아, 그러면 도넛에 맞는 원두인가 보다.
근데 엄청 시지도 않고 신맛과 탄맛이 적절한데요? 이게 잘리지도 않는 칼이냐?
장신 역할.
이런 건 잘 잘려야 되는데 칼이. 중얼중얼중얼중얼.
찢음.
찌장.
진짜 개꾸덕해 보인다.
두둥 초코크림. 이거 당도 5짜리거든?
당도도 있었어? 우와.
와, 미쳤다. 대박 사건.
미쳤다.
와, 좋아요. 이거예요.
약간 혈당 올라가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
행복해.
터질 것 같아.
약간 톡톡. ASMR. 어머.
오!
야, 벌써 튀어나오는데? 튀어나올 것 같다고 했잖아, 내가. <laughs>
오, 잘 자르는데?
맞아. 칭찬받았다.
<laughs> 진짜 웃겨.
귀를 터놔야 돼. 아, 나 잘 잘랐다. 그러게.
응, 그니까 잘 잘랐어.
즈.
안 어울리지 않아?
벌렁벌렁. 작은 내가 가져간.
와, 이렇게 막 찍는다니.
그러니까 너 너무 뻥이었지.
<laughs> 지금은 저녁 먹으러 갑니다. 점심 먹은 지 한 3시간? 3시간, 지금이 6시. 네. 청담 맛집 길목에 가요.
웨이팅 있나 본데?
라떼는 이런 게 없었는데. 라떼는 없지 않았나, 길목? 끝! 있었어?
길목 오래됐지.
안 핫했네.
웨이팅 쉽지 않은데? 내 고향.
지금은 길목 웨이팅 중.
진랑.
들릴까요?
먹어본 건지 다른 데서 먹어보는 건지 기억이 안 나는데 술밥도 맛있어. 아, 너랑 먹었던 거구나?
송도에서?
내가 먹을게.
잘했어?
다행이다.
표고버섯 추가하는 거야?
응, 응.
버섯이? 계란이 숨을 쉰다고.
계란이 숨을 쉰다고?
너무 약간 어리게 말하는 거 아니야, 진짜?
맞는 말인데 그걸 남자친구한테 한 건 아니잖아. 나도 그러면 어떡하지? 어? 나도 그러면 어떡해? 그러니까 좀 해봐야지. 아무나 해봐. 아무랑이나. 그냥 아무나.
어, 죽었다.
죽었어?
어, 숨 다 쉬었어.
죽었어.
드시고 내젓은 불 위에 올리시는 것보다 고기 익었을 때 담갔다가 불 위쪽에서 살짝만 구워 드시는 게 더 맛있습니다.
야채는 언제 구워요?
마지막에 제가 올려드릴게요. 이 고기 좀 천천히 드실 거면 타지 않게 옆으로 내려놓으셔. 꽈리는 간혹 매운 게 있어요. 잘라서 조금씩만 드셔보세요.
네.
내가 한 번에 많이 따라볼게.
예뻐요. 완전 배불러서 밥 다 먹고 산책 중입니다. 제가 고딩 때 다니던 김천 존노맛.
신동아 25억, 청구 25억.
와. 야, 홍실이 30억이야.
홍실은 그거 하잖아. 재건축 하잖아.
미친. 방 3개, 아, 재건축 진행 중이어서 완전 비싼 거구나.
없어지지 않았나? 아, 너무 13이래.
와, 삼익도 르엘 아파트라는 거 생긴가 보네. 재건축. 이러니까 비싸지. 미쳤다, 미쳤어. 아, 홍실을 살았어야 됐는데.
근데 저거 104제곱미터.
그러게, 풍림 1차도 17억? 풍림이 그나마 싸네.
그러네. 형님 1차면 어디지?
그니까, 어머.
야, 입구 때깔부터 다르다.
너무 바뀌었어. 기억이 안 나.
엉망진창네.
그니까 이런 것도 막 생기고.
보세요.
우리는 지금 제가 좋아하는 공원을 가는 길입니다. 배불러서 산책 중입니다.
저거 저렇게 타는 거 아니래.
이렇게 타는 거 아니라고? 그럼 어떻게 타는 건데?
이렇게 상체 고정하고 이렇게 하체로 움직이는 거야.
세로 이렇게?
복근에 힘주고.
맞아?
맞아, 맞아.
이렇게? 넌 이미 반동을 이용하고 있어. 아, 복근에 힘주고.
실록실록.
힘 주고 있는데? 하, 힘들어.
열심히다.
수민아, 이건 잘하고 있는 거 맞아?
어, 너무 열심히 하고 있어.
<laughs>
달려가겠어. <laughs>
근데 팔이랑 다리가 따로 놀면 어떡해?
그건 어쩔 수 없어.
제 친구들입니다.
너무 오랜만에.
20년 지기 친구들.
가족 아닐까?
<laughs> 친구라고 하자. <laughs> 열려있나?
네, 나 완전 남.
헐, 저기 막혀있다. 씨. 위에가 예쁜데 지금 공사 중.
내가 딱 7월 11일 날 여기 와.
슬퍼라. 아, 저기 위에가 진짜 예쁜데.
기가 막힌 야경이 안 보여. 안 보여요. 슬퍼. 오늘은 아쉽게도 실패.
아니면 숲으로 이렇게 건너서 이렇게 올라가도 돼?
안녕.